안녕하십니까. 아, 너무 이렇게 수부서 강의를 안 해가지고 한 십 분간만 어, 팔십 선 삼십육 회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른 그, 그 하지만 오늘은 팔십 선 어, 백이십사 페이지입니다. 포장입니다. 포장. 포장이 사란이 있잖아요. 사란. 피브이디씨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란은 아, 통신대 교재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통신대 교재에 있는, 통신대 교재에는 굉장히 사란 포장, 어, 종류를 그 신경을 많이 써서 많이 올렸습니다. 그래서 개념은 열이나 압력에 의하여 성형을 시킬 수 있는 가소성을 가진 고분자 중합체다. 파라, 플라스틱 종류는 열경화성, 열가소성 뭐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육 번은 수산물 유통법, 그 수산물 이력제에 대한 등록과 위반 시 제재, 등록 유효기간입니다. 이거는 반드시 준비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등록을 보면 위반 시 그 일 년 이하의 징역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어, 국민 건강을 위해, 어, 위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는 수산물, 위해 발생 원인 규명, 신속한 조치, 소비량이 많은 수산물, 국민 식생활에 미치는 영향, 그 밖의 취급 방법, 해수부 장관이 인정하는 수산물, 면제 대상은 부가가치세법상 노점 행상, 유통업체를 이용하지 아니하고 우편 등을 통하여 수산물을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하는 생산자. 이걸 써야 되는데 요 기간은 그 삼 년, 십 년입니다. 보통. 아, 삼 년, 십 년인데 양식은 오 년입니다. 그 양식은 오 년이고, 그리고 연장한다는 말은 못 찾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보고 삼 년 이거는 그 제끼십시오. 제끼시고, 보통 삼 년 품목에 따라 해수령의 구성상 십 년도 가능하지만 양식은 오 년입니다. 그리고 천일염의 바코드 같은 것은 그 열 자리, 그 외에는 열세 자리 이렇게 해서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오늘도 이제 그 제 일 때문에 신문 기자가 났습니다. 전자실이라고. 어, 많이 홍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거의 마, 마지막까지 온 것 같습니다. 싸움이. 어, 뭐 자료가 더 많은데 오늘은 자료를 이 기사를 제보 안 했는데 제가 코너에 몰려가지고 코너를 계속 보니까 저도 이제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사를 제보하고, 어, 신문을, 어, 냈습니다.
여기 쭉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 어, 수산물 유통법 십육 조, 뭐 이십팔 조 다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아, 연장하는 것도 있긴 있네요. 일 년 범위 내에서 연장을 할 수 있고, 그, 해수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서 일 년 범위에서 연장할 수 있다. 이력추적관리 등록의 취소 등 있습니다. 그리고 천일염의 이십칠 번 그 개념, 아, 이력추적관리 보호코드 반드시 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천일염은 열 자리, 천일염의 보호코드는 열세 자리입니다. 아, 이 정도만 하고, 그 다음에 이력추적관리 등록 위반, 금쟁이, 금쟁이 위반 시 벌칙, 똑같은 사항이니까 정리하여, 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어, 백이십팔, 백이십구 페이지는 다음에 하기로 하고, 백이십구 페이지에 그 시정명, 삼십이 조 시정명령이 밑에가 의무사, 어, 지리적 표시법에 대해서 누락된 경우 행정처분은 일 차는 시정명령, 이 차는 표시정지 일 개월, 그 다음 표시정지 삼 개월입니다. 이거 정정하셔야 됩니다. 이게 작년에 나왔죠. 이게 나오기 전에 이게 잘못된 후배가 그 책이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는 바람에 바꾸고 나니까 그게 시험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시험 전에 이게 바꿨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직 개정을 못하다 보니까 못 바꾼 거고, 이 백이십구 페이지 밑에는 어, 의무상 누락된 것은 시정명령 일 차, 이 차는 일월 업무정지, 삼월 업무정지, 이렇게, 아, 포시정지, 포시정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월 포시정지. 품질인증도 포시정지를 했고요. 포장규격부터 포시정지 이런 말을 썼습니다. 이런 용어를 많이 봐두셔야 됩니다. 예, 사 편 가보겠습니다. 어, 사 편도 보면은 공동판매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삼백오십일입니다. 삼백오십일에 어, 포장입니다. 건제품 포장 십팔 년 사회 기출이었습니다. 포장의 기능, 포장 종류, 방수 포장, 진공 포장, 스캔 포장, 가스치환 포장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란, 유리, 종이, 어, 알루미늄박, 플라스틱 종류, 셀로판, 사란. 사란에 대해서 설명을 하, 하, 해라 했는데, 어, 일반적인 포장 종류와 플라스틱 포장 종류, 사란 포장 설명. 사란을 지금 설명이 제대로 안 되어 있습니다. 어, 어딘가 지금 있는데, 근데 뒤에 있을 겁니다. 제가 지금 어, 너무, 어, 통신대 교재 쪽으로 갔기 때문에 줄인 것 같는데 다음에 보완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통신대 교재는 이게 저, 어, 잘 돼 있습니다. 그 보완을 한다. 그 다음에 이십육 번입니다. 아, 수산물 유통법의 일억, 수산물 이력제입니다. 그래서 등록 대상 등입니다. 그 다음 수산물 이력 추적관리의 목적을 적, 적으셔야 될 것 같고요. 등록 대상, 면제 대상, 유효기간. 복원은 뺍니다. 아, 복원 없이는 이 년이다. 이거 어디서 봤는데 저도 헷갈립니다. 예, 그래서, 어, 식품공전에 있는지 일 년은 연근해 어장, 일 년은 뱀장어, 메기, 굴, 바지락, 김, 미역, 다시마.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이 년은 전복 넙치. 어, 양식은 오 년입니다. 양식은 오 년인데 그 해수부령에 따라서 연근해 어장, 뱀장어 메기는 일 년, 전복 넙치는 이 년 이렇게 되어 있네요. 다음에 이것도 보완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아, 헷갈림입니다. 보완을 하고 바로 보시기 바랍니다. 적는 방법을 어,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천일염 이력추적관리 부호코드입니다. 천일염 부호코드 일 자리입니다. 사, 육인데 앞자리 네 자리는 연도고 뒷자리는 해당 연도 출하 순서입니다. 천일염의 부호코드는 열세 자리입니다. 그리고 네 개, 두 개, 두 개, 다섯 개입니다. 그래서 앞자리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장이 부여하는 코드고, 그 다음 두 자리는 수산물 종류, 다음은 연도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오로트 관리번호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팔 번은 이력추적관리 등록 위반, 이걸, 어, 개념, 등록 위반, 금지행위 위반, 등록 후 일정한 경우 등록 취소, 정지 등 이런 말을 좀 적어 보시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네. 이 정도만 하고요. 오 편 가겠습니다. 저도 지금 아, 그 사백오십오 페이지입니다. 이 부분은 수산물 유통에 사용되는 포장, 건제품 포장, 이게 이제 사회 기출이었는데, 포장의 기, 기능, 종류, 포장 중 피브이디씨, 사란을 계속 빼버렸네요. 어딘가 지금 별도로 있거든요. 그때 보완하겠습니다. 건제품에 사용되는 포장은 방석, 진공, 스킨, 가스치환 포장이 고닥치게 있는 겁니다. 그 다음 해조류 유통이 왜 갑자기 들어가 있을까요?
어, 사백오십육 해조류 유통입니다. 그 사회 이 차도 여기 놓은 겁니다. 해조류 종류, 해조류 유통구조, 해조류의 가공 및 기능, 식품 활용. 다양한 방법을 찾아보셔야 됩니다. 녹조류, 갈조류, 홍조류 이렇게 해조류는 분류하고요. 새로운 포장 기술이 있고요. 그 수산물에 대한 그 품질 변화, 어, 포장 기술은 공기성분, 조절 포장, 무근 포장, 액티브 포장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천일염 이력 조직 관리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적은 것도 한번 검토를 해 주셔가지고 어떻게 적을 거냐 고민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수산물 유통구조의 개선, 이게 이제 사십구 조 유통법 사십팔 조에 관계되니까 반드시 오래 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네, 이 정도 해가지고 마무리를 일단 하고 십 분 정도 하고, <clears throat> 그 다음 보니까 이제 <coughs> 유통부 말, <clears throat> 자, 말고는 지금 <clears throat> 원산지법까지 법까지 들어가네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아, 포장 등 이렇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일이 많아가지고 담배를 많이 피잖아요. 그러니까 이랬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마칩니다. 제가 좀 이제 감을 좀 백이십사, 이십, 야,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자, 이십팔, 이십구 페이지는 그 다음에 또 할 겁니다. 여기도 올해도 반드시 품질, 어, 백이십구 페이지입니다. 품질 인증 이번에 법이 바뀌었습니다. 반드시 그 올해 준비하셔야 됩니다. 아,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법 육십구 조 칠십, 칠십팔 조 밑에 뒤에, 뒤에 있죠. 이것도 반드시 준비하셔야 됩니다. 법이 바뀌었습니다. 법안기는 반드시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아, 자, 그 얘기가 있네요. 그 다음에 과태료 규정도 있고요. 과태료 규정은 농수산물품질관리법에는 오만 원씩 천만 원짜리가 있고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좀 정리 좀 해야겠는데 하면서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 이제 법이 거의 끝났으니까 유통론이 들어가네요. 그죠? 그 다음에 원산지법이 들어가고요. 아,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어, 백사십이 페이지가 이제 서술형 예상 문제로 또 식품공전에 이제 들어갔네요. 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식, 이제 식품공전에 들어가면은, 어, 짜증납니다. 저도 지금 이제 이 강의를 하면서 지금 어떻게 이제 구월 오일날 끝나고 할 거냐, 하, 그건 다 생각을 하는 중입니다.
어, 하고, 아, 사란은 여기 있네요. 염화 비닐리덴, 사란, 피브이디씨. 네, 그 백오십팔 페이지 있습니다. 사란. 네, 백오십팔 페이지. 사란, 포장, 종류, 사란이 있습니다. 이것만 마치겠습니다. 네, 육십구 번입니다. 플라스틱 포장 방법 중 사양, 염화 비닐리덴 리즈 피브이디씨, 포장 기능, 포장재 조건, 포장 종류, 사란. 폴리염화 비닐리덴이라 부르는 플라스틱을, 어, 폴리비닐, 비닐, 어, 클로라이드와 폴리비닐리덴 클로라이드의 공중합체, 공주, 공중합물이고 사란이라 한다. 기체의 투과성이 높고 강산과 강알칼리에도 저항이 크며 마이너스 삼십오 도에서도 유연성이 보존한다. 백 도 정도에서도 약 삼십 퍼센트 수축한다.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양식장에 가면은 큰 통이 있잖아요. 그 양식장. 그게 사란입니다. 사란은 우리가 보통 아, 아크릴로, 어, 니트릴이라고 부르며, 어, 양식장의 넓은 수족관 등에 활용이 됩니다. 사란입니다. 그리고 수산물 의류의 밀착 포장에도 사용됩니다. 플라스틱의 특징, 그리고 식품 포장 기술, 진공 포장, 입체 진공 포장, 가스 치환 포장, 탈산소제 포장과 무균 포장, 전자레인지 포장. 그 다음에 수산물의 포장의 목적이 있습니다. 제품의 보호성, 경제성, 관리성, 제품의 판매 촉진성 등이 있고요. 어, 급포장, 소포장, 낱개 포장을 나누고 피폴리에틸렌 가장 많이, 아, 사용된답니다. 아, 저도 지금 이걸 읽으면서 제가 이해가 안 된다는 걸 느낍니다. 그 정도로 하고, 구분의 가공 필름입니다. 새로운 기능을 부여하고 도포 적정 필름을 하고 레토르트 파우치 식품입니다. 어, 플라스틱 필름에다 알루미늄, 알루미늄 박의 적정 필름에 식품을 담고서 레토르트 살균을 하는데 약 백이십 도 사 분간 살균하고 유사한 온도로 살균합니다. 상업성, 무균성, 어, 부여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제가, 어, 사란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어, 포장 종류, 사란, 수산물 이력제까지 이렇게 음, 간단하게 감을 익혔습니다. 저도 이제 감을 이렇게 가장 껄끄러운 게 수품사 이 차입니다. 이게 껄끄, 껄끄러워서 제가 감을 좀 익힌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걸 저거를 봐야 저도 구월 오일 날, 아, 제 시험이 끝나고 이제 강의를 해야 되니까. 아, 그리고 이제 저 또, 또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 차가 짜증납니다. 짜증나고, 어, 저도 지금 그 그, 제 개인적으로 싸우다 보니까 충격을 많이 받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제 마음대로 책 내는 것도 지금 막 그 불법이다 이래서 하니까 책도 함부로 못 내겠고, 이제 <laughs> 불법이 아닌데 불법이라니까 진짜 불법같이 보입니다. 그 저 양치기 소년 있잖아요. 그, 그, 그 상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결정될 때까지는 책도 함부로 못 내겠고, 어, 강의는 지금 무료니까 뭐 계속 강의를 하는 입장이니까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어, 팔십 선 가지고 지금 어떻게 할 거냐, 올해는 이거로 가야 되는가, 아니 모의고사 저거를 또 강의하면서 할 거냐, 아, 딜레마에 좀 빠져가 있습니다. 솔직히 이게 빨리 그저 저도 끝이 나야, 아, 책도 내고 좀 준비를 할 건데, 다만 구월 오일 날 제가 시험을 보잖아요. 그 손팽, 팽, 손, 손팽사가, 아, 내년 후내년부터 수산물 그 손팽, 그 수산물 재나, 재, 재해에도 손팽사가 그 한, 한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수산물 과목이 들어갑니다. 어, 들어간다는 자, 정보를 제가 수집하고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손팽사를 지금 공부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강의를 지금 잘 못합니다. 아, 다른 제 개인적인 문제도 있지만 일도 있었지만 이 손평사 시험 때문에 지금 강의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좀 이해해 주시고, 제가 구월 오일 날 시험 끝나고 나면은 제 개인 시험이 다 끝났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팔월 이십사일 날 그 경매사 이 차, 그리고 십일월 칠일 날 수품사 이 차, 이것만 올해 끝나고 나면 내년 시험이잖아요. 그죠? 이월 달에 또 이제 경매사 시험이 있으니까, 아, 그때까지 여유가 있습니다. 그 전에 다 이런 데 끝납니다. 요번 달에 지나고 다음 달이면은 제 지금 개인적인 일도 끝날 거라고 확실합니다. 지금 한 승기를 한 구십 퍼센트를 잡은 것 같는데, 아, 그래도 아직까지는 살아있으니까, 아, 저도 살아있고 사-, 상대방도 살아있죠. 아, 상대방은 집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많이 쪼달립니다. <clears throat> 그, 어, 저는 뭐 이게 잘못됐고, 어, 개선을 해야 된다고 주장하지만 저쪽에는 아니다. 어, 네가 또라이다. 이런 식으로 좀 몰-, 몰고 계속 가거든요. <clears throat> 자, 그런 식으로. 저도 이제 사사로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날아가다 보니까 자, 끝이 나겠죠. 다만 저는 돈 먹은 것도 없고, 어, 그리고 불법 저지른 것도 없습니다. 정확합니다. 어, 저는 저희가 공무원 두 번 하지만 공무원 자체, 자체가 돈, 돈이라든지 이런 거 부정을 저지르면 제가 알레르기에 있습니다. 제가 차라리 사포를 내-, 써먹었지 공직이 아니습니다. 제 성격이, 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제보로 불법이라고 하니 제가 참, 어, 그래서 오늘 신문에도, 어, 또 기자 아, 제보를 해가 신문이 났습니다. 많이 좀 보시고, 아, 객관적인, 아, 생-, 생각, 아, 객관적인 어떤 자료를 가지고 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좋은 또 생각이 있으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